예전에 그런 광고 있었지 않습니까? 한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
그렇죠.
감정평가사의 시작, 과연 왜 하우패스로 시작을 해야 되는지.
Why howpass?
Why 하우패스? 하우패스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 지금부터 저희가 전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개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고 원초적인 질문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평가사 시험의 공부를 시작하면서 어떤 성과가 날 수 있는 것의 가장 큰 기준일 수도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근데 이게 참, 참 중요한 게, 평가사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 법인에 취업하는 경우, 법인 출자이사가 되는 경우가 85%, 80% 이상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합격 이후 진로도 꼭 생각을 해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요. 전문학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저희 하우패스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이 하우패스라는 전문학원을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유튜브에 그 어중이 떠중이 그런 수업 듣고 붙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네.
설령 붙는다 하더라도 취업 후의 진로에 대한 부분은 어두워요. 그렇죠? 우리 지금 뭐 뒤에 가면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여러 가지 대형 법인들이 서포트 해주시고 취업 박람회도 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유일합니다. 저희가 유일합니다.
이게 없습니다. 이런 데가.
맞습니다. 예.
1년에 우리 아까 봤듯이 몇 억을 벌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잘못 공부하고 잘못된 초이스를 하게 되면은 합격이 늦어집니다. 2년, 3년, 4년. 그러면 얼마 손해보는 거예요? 아니죠. 그렇죠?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정상적인 학원에 와서 전문학원에 오시는 게 맞는 거죠.
그럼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저희 하우패스라는 오직 감정평가사만 하는 저희 전문학원의 특징, 첫 번째 특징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첫 번째가 라인만 얘기해주면 스타 강사 라인업이라는 거고요.
스타 강사.
두 번째가 커리큘럼이 훌륭하고요.
커리큘럼 최적화돼 있죠.
세 번째가 그래서 합격률이 높아요.
합격률.
그리고 공부하기 좋게 최적화된 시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설이요, 시설.
이 네 가지가 완전 궁합이 맞아가지고요. 우리를 합격의 길로 편하게 안내드립니다.
네. 자, 네, 맞습니다.
그중에 첫 번째,
공부 시작할 때는 일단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강사직, 당연히 두 번째는 커리큘럼, 세 번째는 합격률, 네 번째는 최적화된 시설.
커리큘럼. 그렇죠.
요 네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일단 사실 우리 전문 강사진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죠? 저는 올해부터 처음으로 이제 하우패스에서 강의를 시작을 했고요. 몇 년 하셨어요?
내가 평가사 강의만 한 22년 정도 한 것 같아요.
지금 거의 최장이죠.
그렇죠.
한 과목으로 이렇게 오래 하신 분들은요.
잘리지 않아서 하고 있어요.
어디 시조새인가요? 어디 뭐 암모나이트? 삼엽충?
<laughs> 안 잘라서.
<laughs> 메모.
근데 어쨌든 내가 이 시장에서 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또 많이 또 들어주시고 그리고 또 합격해 주시고 선배들이 증명해 주시니까. 근데 이런 저나 이종호 선생님 수업 들으려면 어디로 와야 돼요?
맞습니다.
하우패스.
예.
Why 하우패스?
이게 사실 검증이 안 된 학원에서 좀 잘못된 강의를 들으시면 그만큼 또 길어지는 거니까요.
그럼요. 겁나게 오래 걸려요.
예. 저희 아까 얘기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1년차, 2년차, 3년차 연봉이 완전 달라졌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렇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돈을 많이 버실 연봉이 이제 고소득 전문 자영업자가 되실 분들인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 정말 선택을 잘하셔서 전문 강사진들이 강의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일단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아무리 강사진이 훌륭하다 하더라도 나와 안 맞을 수가 있거든요.
억대가 나오는데. 그렇죠. 그럼요.
그래서 two track인지를 꼭 봐야 돼요. Two track. 그러니까 과목별로 두 명씩은 있는지 없는지를 꼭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명씩은 있어야죠. 근데 뭐 관계법규는 워낙에 이게 내용이 방대해서 이게 강사분이 별로 없어요, 사실은요. 그래서 관계법규만
내용이 방대해서 그런 게 아니고 와서 다 깨주고 한 거 아니야? <laughs> 이상곤한테.
아, 그럴 리가.
<laughs> 그런 소문이 있던데. 예.
<laughs>
자랑스러워하잖아. <laughs> 관계법규를 제외한 압도적 1타, 이상곤을 제외한 관계법규 과목만 제외하고 나면요, 모든 1차 과목에 최소 2명 이상, 최소 2명 이상의 강사가 two track으로 포진되어 있는지 아마 강의 선택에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고민하셔야 될 부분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지속적으로 저희가 스타 강사 영입을 <laughs> 계속해서 추진하고 있다는 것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입하시죠. 영입을 하죠.
지속적인 강사 영입. 우리 만족도는 몇 프로인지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어우, 96%예요.
96%.
수험생분들 들어보시고 만족도 96% 흔치 않죠.
평가사 또 이게 좀 약간 수험 때 까다로워.
까다로워요.
까다로운데도 96% 무려.
그렇죠. 그리고 막 강사 공부 안 하고 버벅댄다. 바로 아웃이에요.
공부 안 한다 그러면 내년에 당장 못해.
그렇죠. 근데 다른 그 어중이 떠중이는 많거든요. 그냥 <laughs> 대충 공부하고 와가지고 지도 모르고 많아요. 어디 와야 돼요? 하우패스.
하우패스. 노력하는 강사진이 있는, 전문 강사진이 있는, 스타 강사진이 완벽하게 포진된 96% 저희 까다로운 우리 평가사 수험생들 만족시키는 저희 하우패스에서 놀라운 강사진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96%. 오, 그렇죠. 그럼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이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커리큘럼이죠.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커리큘럼.
커리큘럼입니다. 우리 하우패스 커리큘럼 한번 얘기해 주실까요?
아, 우리는요, 기본적으로 6단계입니다.
6단계, 6단계.
보시는 바와 같이 6단계.
기억하세요. 숫자 6입니다. 숫자 6.
첫 번째가 기초입문.
입문과정.
이거 무료죠?
무료입니다.
아, 무료면 양잿물도 먹는다고 했는데, 뭐라고요?
그렇죠. 기초 입문.
무료입니다.
네. 막 드려.
그리고 5, 6월부터 7, 8월까지 회계 경제하고 전 과목에 대해서 기본 이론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기본서로 진행하는 거죠.
그렇죠. 기본서.
예, 기본서로 진행하는 기본 이론.
그래서 기본서 가지고 한번 들으셔야 됩니다.
예.
기본서로 이제 끝까지는 어렵겠지만 베이스 깔 때 분명히 필요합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9월, 10월은요?
3단계인데요. 3단계 상당히 중요하죠. 우리 합격 여부를 결정하는 문제풀이죠. 문제풀이. 예, 예상 문제.
기출문제와 예상문제를 짬뽕해서
예. 그래서 기출문제, 예상문제 풀이를 갖다가 우리 3단계 커리큘럼에 넣었고요. 4단계 같은 경우는 또 한 번 요약해 줘야 됩니다.
이제 내년도 1월 달에 가서 핵심 요약이죠.
그렇죠. 우리가 사실은 우리가 합격하는 방법은요, 이 공부를 쭉 넓혔다가 한번 줄이는 과정에서 실력 향상도 이루어지고 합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핵심 요약 과정으로 한 번 더 이걸 축약해 주는 과정.
그때 이제 요약집이 나오고 과목마다 한 6주 정도 진행해가지고 마무리 짓는 수업인데 대부분들 이제 한 번 1차 붙었던 분들은 1월 달에 많이 오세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한 번에 몰아서 공부하기 위해서.
예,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3월 달에 우리가 이론 총정리, 우리가 마무리 특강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론 중요합니다. 마무리 특강. 그리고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6단계가
이것도 중요합니다. 저희 총 3번에 걸쳐서요.
모의고사를 진행합니다.
모의고사예요.
모의고사. 실제 시험 형식과 똑같이 예, 3번 정도 진행합니다.
3번 정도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12월 달, 1월, 2월 달 해가지고 3회를 보는데 거의 뭐 여기서 적중률이 뭐 말도 못하죠.
아, 말도 못하죠. 이번에 또 적중 많이 하셨죠. 예.
엄청났죠. 내가 뭐 심지어는 어떤 분이 잡혀가는 거 아니냐, 문제 유출로 이런 말도 했었어요.
<laughs> 출제위원 아니냐.
그렇지. 근데 그런 건 뭐 진짜일 수는 없죠.
<laughs> 그래서 사실 뭐 저희가 자꾸 타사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여러분들 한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커리큘럼이 세분화되어서 6단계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 좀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럼요. 그리고 한 가지만 제가 좀 알려드릴 게 있어요.
예.
우리가 원래 그 고급진 학원이기 때문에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이런 거 안 했었거든요.
예.
근데 워낙에 다른 이런 업체분들께서 아닌 걸 기라고 막 얘기하니까 우린 뭐 해야 됩니까? 아, 우리도 해야 되겠다.
아, 그렇죠.
이래서 부득이 나오게 된 거예요.
최소한의 방어예요.
그렇죠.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laughs>
우린 사실을 얘기하는데 또 오해하시면 안 되니까.
예. 아, 강하게 나오면 더 강하게 나갈 거라는 거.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지.
<laughs> 그리고 또 선택하실 때 꼭 모의고사 있는지 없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실전 연습을 안 하고 시험을 치른다는 게 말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실제 시험 가서 첫 번째 모의고사를 보는 거죠. 그러면 안 되지.
그리고 모든 시행착오가 그 시험에서 다 나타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죠? 예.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커리큘럼 한 번 더 정리해 드리면요. 일단 첫 번째는 우리 입문과정.
기본이로, 입문과정.
입문과정. 두 번째가 기본.
기본이로.
요거는 기본서로 진행하는 과정. 요까지가 이제 우리 이론을 좀 공부를 하시고요.
그렇죠.
세 번째가 문제풀이.
문제풀이.
네 번째가 다시 한번 핵심 요약하는 과정.
핵심 요약. 다섯 번째, 마무리 특강.
다섯 번째가 마무리. 그리고 반드시 확인하셔야 될 거, 모의고사 3회.
마무리. 모의고사 3회분 이렇게 봅니다.
모의고사 3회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서 최종 실력 점검을 할 수 있게끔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아까 설명드린 바와 같이 전통이 이 10년 가까이 되는 하우패스에서 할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 우리가 이제 우리 월별로 비중을, 힘을 어느 정도 써야 될지, 1차 시험에서 비중을 어떻게 써야 될지,
일단 연초에 1차 시험이 지금 원래는 3월 첫째 주 토요일이었어요, 원래가요.
매년 그랬죠. 예.
그런데 이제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이게 막 6월, 4월 막 이렇게 요동을 쳤는데 과도기인데 지금 4월 초일지 3월 초일지 모르겠어요.
지금 약간 과도기였죠. 예.
12월 달 공고가 나봐야 아니까.
예.
근데 만약에 작년처럼 4월 첫째 토요일 날 본다라고 한다면, 4월 첫째 본다고 한다면, 그럼 우리가 뭐가 된다?
3월, 4월, 예.
그 3월 말까지는 아무래도 1차에 대한 공부 비중은 굉장히 높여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시험 끝났어요.
하지만 3월이 지나고 나면, 끝나고 나면 1차는 10% 정도.
1차 시험이 끝나고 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입문과정 정도 보는 걸로, 그냥 입문과정 공부 용어 정리 좀 하고, 과목별 특성 좀 파악하고, 1년 동안 나를 맡기고, 이제 나를 온몸을 던져서 이제 나를 이렇게 인도해 줄 강사들 스타일 좀 파악하고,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1차 시험이 끝나고 나면 그때부터 이제 1차 비중을 줄이고 2차 늘려가는 거죠, 이제는.
그렇겠죠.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한 5월, 6월 이후 한 이제 한 7월 달 정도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1차의 비중을 한 30% 정도 좀 늘려서
30% 하고 이제 2차 같으면 어려운 실무 같은 거 좀 같이 봐주면서, 그렇죠?
2차를 좀 비중을 좀 늘리고, 1차, 2차, 2차 비중이 같아지는 시기는 한 어느 정도로 보십니까?
하는 거죠. 그렇죠?
한 10월 달 정도 되면서부터는 이제 같아지겠죠.
같아지겠죠.
아무래도 겨울, 가을 되어지면서부터 반반 정도.
그러다가 한 해가 마무리 됐어요. 그리고 이제 새해가 밝아옵니다. 이제 곧 3, 4개월 앞으로 1차 시험이 다가오면 그때는 거의 100%겠죠.
그렇죠. 근데 말로는 무슨 뭐 1월 달도 뭐 2차 같이 하시는 분이 있는데 1차 떨어져 봐야 정신 차리죠.
그 재수생이나 공부 좀 해보셨던 분들이 아니면 지금 저희가 제시하는 방법을 그대로 한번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솔직히 말해서 그렇습니다. 표가 좀 너무 나와 있습니다만 1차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문외한인 분들은 아무래도 이게 1차가 6개월 이상 걸려요.
아, 걸려요.
그냥 뭐 2, 3개월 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 6개월도 최소한이에요, 진짜.
그럼요. 그러니까 1차를 합격한 경험이 있는 분들이 이제 한 3, 4개월 정도 땡겨서 할 수 있는 것이지 그건 아니거든요.
최소한이에요. 예, 맞습니다. 제발 좀 선배들 말 듣지 마시고 같이 공부하는 학생들 말 듣지 마시고, 예.
맞아요. 다 몰라요. 지들 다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선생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렇죠?
저희는 그 사실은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저희는 우리 수험생들이 합격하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인데 사실 옆에 같이 공부하는 학생들 중에서는 약간 좀 이해관계가 있어 보면.
그럼요. 그럴 수도 있죠.
<laughs> 그러니까 주변에 같은 입장에 있는 수험생들의 어떤 조언이라든지 특히 뭐 이런 말씀 드려서 좀 죄송하지만 장수생들 정말 말 따라서 공부하시다가는 장수할 수 있으니까 저희 합격을 바라는 저희 여러분들 부모님 그리고 여러분들 지인 몇 명 제외하고는요, 그 다음 여러분들 합격을 제일 바라는 사람이 바로 저희다 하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드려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커리큘럼 나와 있듯이요. 월별로 이제 1차, 2차 공부에 대한 부분에 대한 것들 배열 보시면서 배분 잘 때리셔가지고 계획적 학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4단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단계는 이제 시험 직후에, 1차 시험 직후에는 내년 1차 시험을 대비해서 한 10% 정도. 그 다음에는 2단계에서는 한 30% 정도, 3단계 50%, 나머지 다 그죠?
30%, 3단계 50%, 하우패스. 그리고 1월 되면서부터 거의 100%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새해부터는 이제 100%, 신정 이후부터는 100%로 간다 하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차 쪽으로. 뭐 2차는 또 따로 우리가 또 2차 설명회가 있으니까 그 설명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제가 또 2차까지 설명하기는 좀 그렇고, 예.
그렇죠.
바쁘기도 하고 저희가 또 집에 가야 피곤하기도 하고.
<laughs> 맞아요. 비지하죠.
<laughs> 예, 비지하니까요. 자, 그렇다면 저희 커리큘럼, 우리 커리큘럼 믿고 따라오신 우리 수험생들의 합격률은 과연 종합반 기준, 이거 공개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이거 자랑할 건 자랑해야 되니까. 과연
2017년부터 통계를 봐도 80% 이상을 상회합니다.
와, 그러면 우리 평균 일단 일반 합격률은 한 20%에서 40%, 20%에서 40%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24%밖에 안 돼요. 그렇죠.
그죠?
그렇죠.
그런데 종합반 기준 저희 하우패스 1차 커리큘럼을 제대로 따라오셨던 분들은 합격률이 80%.
80%가 넘어요.
와, 80% 넘습니까?
난 이게 가끔은 내가 미안해요.
아.
너무 잘 가르치는 거 아닌가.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미안해하지 마. <laughs> 뭐 쓸데없이 미안하고 그래.
그래서 우리가 하우패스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 세 번째는 압도적 합격률입니다.
<laughs> 아, 근데 저는 좀 자랑을 했으면 좋겠는 게, 이게 겸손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 너무 겸손했어, 그동안 하우패스가.
그런가 봐요.
하우패스가 너무 겸손하니까, 하우패스가 너무 겸손하니까 다른 겸손하면 안 되는 데들이 자꾸, 자꾸 겸손해야 될 데들이 자꾸 자랑질을 하고, 우리는 자꾸 막 겸양을 쌓고 막 이상해.
너무 안 알렸어요, 우리가. 안 되겠어요.
이게 안 되겠어요. 할 말을 해야 되겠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죠? 일단 종합반 기준 합격률은요, 일단 80% 이상이 1차 시험에 합격하고 있다는 거. 뭐 이거는 우리 통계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하우패스 아니고는 뭐 1차 시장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렇죠. 예.
여러분들 선택은 정해졌습니다.
정했어요.
하우패스입니다.
이상곤이 견인하고요. 이종호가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하우패스 1차 선택하시면요, 후회 없을 것 같다.
물론 뭐 우리 둘 말고도 나머지 뭐 인법이나 모든 과목에서 다 훌륭하십니다.
오늘 우리 둘만 얘기해. <laughs> 일단 세 번째, 우리 하우패스를 왜 하우패스인가 합격률을 얘기 드려봤고요.
그러면 네 번째로 왜 하우패스인가?
요즘에는 공부하는 연령대가 좀 많이 젊어졌어요.
맞아요.
그리고 예, 젊어졌고, 더 중요한 건 예전에는 뭐 이렇게 다 쓰러져 가는 데서 공부했었어요.
MZ들이 맞아요.
다 쓰러져 가는 공부했었고, 아니 뭐 그 질이 중요하냐? 뭐 그냥 공부 내가 나만 열심히 공부하면 되지, 환경이 중요해? 뭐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요즘엔 안 그래요.
아니에요. 이제 쾌적함 정도와 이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인원 수험생의 편의를 위한 최적화 시설.
중요합니다. 예, 최적화 시설. 아, 시설이 시설.
하우패스만큼 시설 좋은 곳이 여러분 없습니다.
아, 최적화된 시설입니다.
말도 못하죠.
일단은 이제 우리 일단 위치를 살짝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 신림선을 타셔야 됩니다. 신림선을 타셔서 서울대 예, 신림선에서 신림역에 와서 저기 서울대 벤처타운 2번 출구로 내리셔서 한 2, 3분만 걸어오시면 저희 하우패스 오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왜 제가 말씀드리냐면요, 저희가 감정평가 업계 학원가 최초로 1관 말고 2관까지 있습니다.
신림역에 와서
2관.
영화관이에요.
멀티플렉스예요.
이관도 있어.
저희 부자예요. <laughs> 1관만 이렇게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기 이관에 가보면요, 제가 기부한 안마의자가 있어요.
예. 안마의자 있습니다. 이상곤이 기본 안마의자까지.
제가 기부했습니다.
<laughs> 그 안마의자 이렇게 한번 이렇게 누워서 계시면서.
그래서 잠만 잔다는 써져 있는데 <laughs> 그러면 안 되고.
<laughs> 그러니까 사실 뭐 이것저것 다 하는 데가 아니라요. 저희는 오직 감정평가사만 하고요. 건물 전체가, 1관 전체가 우리 학습용으로 쓰이고요. 이제 2관 같은 경우에는 독서실, 우리가 이게 혼자 정말 쾌적하게 공부하실 수 있는 그런 독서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바로 2관입니다.
그렇죠. 완전 뭐 전문화 최적화된 러닝센터죠.
이건 봐야 돼. 이거 한번 와. 그 밥 한번 사줄 테니까 한번 와요. 그 저기 서울대 벤처타운 2번 출구에 내려가지고 신림선
그럼 보셔야 알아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오시면 원장님이나 직원분들이 아주 친절한 상담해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발 좀 가격 비교 좀 그만하세요.
그러니까 네.
그렇죠? 둘 만큼 들여다야지만 공부가 잘 되고요.
맞습니다.
빨리 묻는 게 돈 버는 일이에요.
맞습니다. 예.
그렇죠? 돈 10만 원, 20만 원 싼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하우패스를 선택해야 되느냐? 저희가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첫 번째.
첫 번째는 스타 강사진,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커리큘럼.
세 번째는요, 합격률입니다.
율. 네 번째는 최적화된 시설입니다.
자, 그럼 우리 하나의 표로 여러분들이 보시기 쉽게 한번 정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있습니다.
표 보이십니까? 짜잔. 첫 번째는요, 이 문제은행인데요.
짜잔.
이게 그냥 문제은행이 아니라 AI 기반의 문제은행입니다.
여러분 AI 아시죠?
AI, AI.
오, 챗봇이야? <laughs>
<laughs> 챗GPT? <laughs> 이 AI 기반 우리 문제은행은요, 만약에 관계법규 문제를 갖다가 한 20개 풀고 싶어요. 그럼 관계법규 문제 20개 하면요, 20개가 딱 나와요, 이게. 그리고 유사 문제, 틀렸던 문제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AI 기반한 문제은행. 아, 요거 하우패스에서만 우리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보통 우리가요, 모든 스케줄이 끝나고 1차 시험 보기 전에 한 달이 남거든요. 남은 기간 동안에 문제를 무료로 세팅해줘가지고 배부해줘요. 그것도 이제 풀어보시게 해주거든요.
두 번째는 이제 특히 2차 과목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서술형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
독종 스터디 매니저. 이게 뭐냐면요, 독종이 저 뭐냐 궁금해 하시는데, 독한 관리형으로 스터디하게 하는 독한 종합반인 거죠.
예. 아, 독한 종합반이군요. 예, 완전 독해, 이거.
독종이라고 하는 거죠.
한 번 예.
막 새벽부터 쳐 나와가지고 공부하고 막 이렇게 막, 그죠?
아, <laughs> 맞아. <laughs> 맞아요.
자리 맡고 막 이렇게.
예. 관리 출결부터 시작해서요.
그렇죠.
그 다음에 독서실에 앉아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이 현직 감정평가사가 직접 첨삭도 해줍니다.
그렇죠.
스터디 매니저로 직접 해주고 있고요.
나중에는요, 2차는요, 뭐 쓰고 뭐 첨삭하는 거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2차 중심에서 이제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강사도 중요하지만 혼자 공부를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근데 어디에서? 최적화된 시설에서. 우리 2강 가봐야 돼.
독서실, 이관.
2강 가봐야 돼. 원장님이 내 처음 들어갔을 때, 2강 막 보여주니까, 호텔식이에요.
저도 한번 두 번 가봤는데 좋더라고.
5성급, 5성급. 그러니까 강평 전용. 섞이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 섞이지 않습니다. 감평 수험생만 공부하실 수 있는 전용 독서실이 약 300석 규모. 300석. 300석 다 채워야 되는데.
그게 말이에요. 여러분, 10석 남았습니다. 빨리 오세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우리 하우패스의 자랑이죠. 이 하우패스의 자랑.
그쵸?
올해도 정말 성황리에 이루어졌는데요. 바로 취업 박람회입니다.
그렇죠.
유일합니다, 이거.
1년에 한 번씩이고요. 대한민국에서 합격자 발표가 나고 나서 13개 대형법인이 모여가지고, 대형법인이죠.
소형법인은 안 되나요?
안 됩니다.
소형법인 없어요?
대형법인만 됩니다. 13개.
14등 하나도 안 돼? 아, 14등 안 돼?
안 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오셔가지고 이제 바로 면접도 보고 즉시 채용도 이루어지게 되고요.
아, 그래.
근데 하우패스 안 다니는 분들 올 수가 없잖아요.
그때 눈도장 찍는 거지 뭐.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여러 가지 인센티브가 많이 있단 말이죠.
그때 이제 대표들한테. 예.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요건 한 번 더 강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Two track입니다. Two track. 예. 그러니까 1차 강사 2명씩.
그렇죠. 강사들 2명씩 있어요.
그러니까 그 공법 싹쓸이하는 이성공 빼고, <laughs> 감감법을 빼고요. 모든 나머지 4과목은요, two track, 최소 2인 이상의 two track 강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걸 봐야 되는 이유가 아무리 좋은 강사고 아무리 잘 나가는 강사라도 생긴 게 마음에 안 들 수 있어요.
어? 아니면 말투가 거슬려. 말투가 거슬려.
맞아요.
아니면 그냥 왠지 기분 나빠. 왠지. 그러면 교수를 바꿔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나중에 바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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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상곤쌤 강의 듣고 이렇게 오는 경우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투트랙 강사진 상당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자격자는 아니지만 전문 강사진 좀 얘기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형님. 예.
맞아요. 그래서 전문 강사들인데요. 우리가 하우패스에 오시는 분들은 이 강사계에서요, 나오면 신급이 있는 분들이거든요.
신급 좋네.
뭐 원론의 신, 개론의 신, 뭐 공법, 관계법규의 신, 막 이렇습니다.
예. 예.
뭐 제 입으로 말하기엔 뭐하지만 사실이니까.
제가 이 얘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사실은 저희 강사들 같은 경우는 이게 업이에요. 그러니까 강사 외에 다른 일을 하지 않고 오직 이 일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렇게 two job, three job 하다 보면요, 사실 소홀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강의에.
그럼요.
예. 그래서 정말 저희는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것만큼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공부하는 이상으로 노력할 테니까요. 저희 1차 강사진 그리고 저희 2차 강사진을, 하우패스 강사진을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요.
하우패스를 왜 선택해야 하냐? 바로 이래서입니다.
이랬습니다.
첫 번째, 스타 강사.
첫 번째는요, 스타 강사진.
두 번째, 오, 외웠네 이제.
두 번째는요, 커리큘럼. <laughs> 왜였지?
세 번째.
합격률.
<laughs> 네 번째, 최적화된 시설입니다.
<laughs> 최적화된 올인원 시설입니다. 이래서 우리는 하우패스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저희를 믿고 열심히 따라와 주신다면,
여러분 학원 나오시면요, 만나뵐 거고요. 동영상 보시면 같이 공부할 거예요.
요 앞에 저기 내 좋은 거 못 사주고, 요 앞에 메가 커피 있으니까 <laughs> 아이스 커피 한 잔씩 사드릴 테니까, 롯데리아 있어.
롯데리아 햄버거라도.
<laughs> 사드릴 테니까요. 우리 설명해 봤다고, 설명해 보고 왔다고 해주시면요.
마지막 5분 남았죠 이제.
예, 5분 남았습니다.
5분은 시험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준비 많이 했죠, 저희가 또.
그쵸?
또 멀리 가지 마시고요.
5부에서 만나요. 채널 고정.
채널 고정! 어떻게? 하우패스.